장난감이야, 교구야? 즐겁게 놀이하면 저절로 교육이 되는 아리아띠. 알록달록 예쁜 퍼즐을 착착 맞추면서 낱말의 모양과 이름도 익히고 한글과 영어를 동시에 배울 수 있어요. 세이펜으로 콕콕 찍으면
뱀, snake.
한글과 영어가 술술. 한글 영어 퍼즐 조각 총 이백십육 개. 놀이 후 상자에 담아 정리도 착착. 물이나 음료가 닿아도 번지거나 찢어지지 않아요. 아리아띠 한글 영어 낱말 카드로 아이들의 성취감과 자신감을 키워주세요. 착착 붙이면 언어 능력이 쑥쑥. 아이가 자랍니다. 생각이 자랍니다. 아리아띠.